네, 요한복음 13장에 예수님이 그 유월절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그 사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로 하여금 서로의 그 발을 씻어주는 사람, 그죠? 서로의 죄를 용서해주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셔서 그와 같이 제자들에게 그 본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우리는 이미 예수님으로 인해서 온몸이 깨끗해진, 그렇죠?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인해서 우리가 깨끗해졌지만 우리가 살아갈 때 죄를 짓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특별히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서로를 용서해주고 용서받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셔서 이제 마지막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해 주셨는데 그 자신을 팔 그 가룟 유다까지도 주님께서 사랑해 주셨죠. 유다가 예수님을 팔 걸 아시고 유다만 딱 빼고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 주신 게 아니라 유다를 포함해서 모든 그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 주셨죠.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유다가 자신을 팔 거를 아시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3년 동안 같이 먹고 자고 그리고 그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나 유다는 유다의 마음속에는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진리의 말씀을 담기보다는 유다는 다른 길을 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유다는 그 가롯 유다라고 이름이 붙었는데 뭐 열심당이라고 하죠. 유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 그 열심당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유대 민족의 그 독립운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뭐 폭력을 써서 로마를 전복시켜서 독립을 찾는 어떤 그런 것을 이상으로 가지고 있었던 정말 열심, <laughs> 말 그대로 열심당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독립투사들과 같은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을 따르는 그 유다의 마음속에는 아마도 그 이스라엘 민족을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메시아로서 그 일을 해주시기를 바래서 아마 그 야망, 그 어떤 그 자기가 품고 있었던 그 비전을 따라서 아마 예수님을 따르는, 그렇죠. 물론 주님께서 택하셨지만 그 마음속에서는 늘 동기가 그런 것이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다는 이제 그 때가 돼서 유월절이잖아요. 그래서 유월절에는 기록에 보면 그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만 지키는 게 아니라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이 다 모여서 그 절기를 지키기 때문에, 그렇죠? 뭐 어떤 분들, 어떤 뭐 글에는 한 100만 명 정도 모였을 거다. 어떤 때는 한 200만 명 이상이 모였을 거다라고까지 추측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유대인들이 많이 모이는 때이기 때문에 이 많이 모인 때 유대인들은 다 한결같이 하나님 그 유대 그 민족을 독립시키고 싶은 마음들이 있으니까 그때가 사실은 절호의 찬스잖아요. 그렇죠? 어떤 그 사람들을 규합해서 그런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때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를 생각했을 때 유다가 단순히 어떤 그 은 30냥 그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았다는 것이 어떤 돈 때문에 그랬던 것보다 아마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점점 그 사람들 앞에, 그쵸? 어떤 그 정치적인 지도자로서 이렇게 앞으로 내몰기 위해서, 그러니까 상황을 이제 만드는 거죠. 예수님이 그 앞에 그 군중들이 이미 호산나 호산나 환영하고, 그쵸? 맞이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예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그것을 하기 위해서인데 예수님은 방향이 점점 어떻게 해요? 자기는 죽으시겠다 그러고, 그쵸? 그런 말씀을 하니까 유다가 예수님을 오히려 그런 상황 속으로 집어넣는 거죠. 이제 팔아버리면 예수님도 어떤 이제 궁지에 몰리면 예수님도 이제 당신이 어떤 힘을 사용하셔서 그렇게 정치적인 그 메시아, 그쵸? 로마를 뒤집는 어떤 그런 일을 하실 거라는 아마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죠. 예. 그런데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21절을 보면 심령이 괴로워하셔서 자기를 팔 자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고 그 3년 동안 알고 계셨는데 굳이 뭐 이 상황에 와서 마음이 괴로워하실 필요는 없는데 아마 유다의 우리가 앞에 13장에서 봤던 것처럼 그 제자를 사랑하실 때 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마 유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다 사랑하셨으니까.
비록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산 사람은 아니었으니까. 근데 그래서 이제 유다에게 내가 할 것을 하라 하고 떡을 찍어서 줬을 때 유다가 이제 나가서 정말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밖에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다시 계명을 말씀하세요. 뭐냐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네, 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말씀은 사실은 예수님 때 신약 때 와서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언제 하신 말씀, 이 말씀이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레위기에서부터 나와요. 그 구약의 레위기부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레위기 19장 18절에 보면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미 구약 때에서부터 그 레위기 속에 하나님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죠. 그러니까 앞에서도 그렇고 그 서로 사랑하는 것은 서로 용서하라는 그 말씀을, 그렇죠? 발 씻는 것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이제 이 뒤에는 그 말씀을 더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라. 그렇지만 새 계명, 가장 큰 두 계명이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이라고 우리가 복음서에서도 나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새 계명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구약에 있는 거는 옛 계명이고 지금은 예수님 이게 새 계명인데 사실 겉으로 글자로 보면 뭐 달라질 게 없어요. 옛 것이나 지금 것이나 뭐 똑같단 말이에요. 첫째 계명은 뭐였냐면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첫 번째 계명이고, 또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실은 그 계명 두 가지는 그 구약에 있는 말씀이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새 계명이라고 하기에는 별로 그 내용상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새 계명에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구약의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그쵸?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뭐를 다하게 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즉, 그러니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의지라든지 자기의 노력이라든지 그런 것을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하라 그랬잖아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예? 마음을 다하고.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라. 그래서 율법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의지를 어떻게 됩니까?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율법 지키는 게 간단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율법을 그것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율법이 아무 필요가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율법은 원래 뭐라 그랬냐면 율법 자체는 거룩하고 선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선한 율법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는데 그것이 율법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쵸? 똑같은 것을 가지고도 결론이 다른 데로 난 거죠. 뭐냐면, 아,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내가 참 의로운 사람이고 내가 거룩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거룩해지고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는 당연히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그런 결론으로 가니까 그 율법은 원래 그 선하고 거룩한 건데 우리가 지킬 때 원래 우리의 자리가 뭐라 그러죠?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그 자리, 그렇죠? 그 고백으로 가야 율법을 제대로 지킨 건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으로 잘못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는데 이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 그게 붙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아버지를 사랑하라. 이 새 계명이 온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서 그것이 새 계명으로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서 그 사랑이 이제는 바뀌어진 거죠. 예. 구약의 율법은 그 마음을 어떻게 못해요. 사실은. 예. 우리가 뭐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살인 안 하면 돼요. 근데 예수님 뭐라 했죠? 내가 마음으로 살인하면 그것도 살인이야. 차원이 달라지잖아요. 예.
이전에 사람들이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 그렇죠? 행위로 그것을 하고 안 하고로 죄야 아니야 딱 갈라졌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기준이 다 달라졌어요. 살인도 마음으로 하는 것도 살인이고 마음으로 음욕을 푸는 것도 간음한 거라 그러고, 그렇죠? 그 새로 다른 차원이라는 거죠. 계명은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계명이 새로워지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 그 어떤 원칙, 어떤 패턴이 있죠. 뭐예요? 자꾸 우리 마음을 자꾸 얘기하신다고요. 우리 마음. 예. 겉으로 지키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네 마음, 너네 마음 속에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계명을 주신 거는 우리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는 거죠. 그래서 새 마음을 주는 거예요. 새 계명은 뭐냐면 우리 마음이 그래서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가 새로워지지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새로워져야 우리 행위가 새로워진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새 계명은 차원이 다른 게 뭐냐면 그 전에는 어떤 행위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그런 것을 표현할 수 있지만 이제는 그것이 뭐냐면 우리 마음에서 그게 변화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새 계명 우리 마음에서 새로워지는 거고 그 계명이 어디에 쓰여지는 겁니까? 율법에 옛날에 그 율법을 대표하는 그 십계명의 돌판에 쓰여지는 그런 계명이 아니라 이제는 그 계명을 주님께서 그 돌판에 쓰고 밖에 보이는 어떤 그런 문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 마음판에다가 쓴다고요. 계명이 이렇게 어디가 있냐면 우리 마음판에 들어와 있다고요. 그게 바로 우리와 마음으로 우리 영혼하고 주님께서 맺은 언약은 바로 그 피의 언약이죠. 예수님으로 인한 언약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쵸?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를 주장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우리가 그 성령으로 인해서 그쵸? 우리가 또 어떻게 되는가? 성전이 된 거잖아요. 성전이 되어서 그쵸? 이렇게 이제는 사랑을 하는 거죠. 우리 마음의 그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는데 그쵸? 그것을 할 수 있게 가능한 것이 성령이시고 또 그것을 가능하게 하신 게 바로 예수님의 은혜죠. 예수님이 또 보여주신 그 구체적인 삶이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거죠. 그게 바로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